치고 있습니다. 네, 자꾸 보고 해야 돼요. 많이 안 내려오네. 자, 지금, 예, 달러 인덱스가 음봉으로 강하게 떨어졌다, 뭐 이런 건데, 뭘 발표했나? 뭐 했냐, 이것도. 하여튼 골 때립니다, 이거. 자, 오일 매도 친 거 있죠? 네, 여기 54.00 안 깨지면 청산입니다. 다시 또 올라간, 또 올라가. 자, 트럼프의 또 뭐 얘기했나? 네, 지수 많이 내려오진 않네요. 네, 여기서 딱 다시 또 분위기 잡고 있고. 살짝 뭐 또 흔들렸나? 누가 무슨 얘기를 또 했나 본데. 네, 정상. 그리고 여기 있죠. 하여튼 오일은 00 뭐 매수를 해봐도 되는 겁니다. 손절을 작게 잡아야죠. 8월 모레 53까지 갔었네. 60을 때렸다는 얘기잖아. 53이면. 54.53이면 50dB가 55예요. 그럼 이번에 박스, 오늘로 박스 상단까지 기집 올라왔다. 뭐 이 정도 되는 거죠. 자, 살짝 흔들렸다가, 네, 나스닥 다시 올라가고 있고. 자, 얘도 여기 00에서 보고 말이죠. 안 내려가면 청산해야 된다. 자, 깨지면, 한 10tick, 20tick 이렇게. <clears throat> 내려갈 거냐 말 거냐, 내려갈 거냐 말 거냐. 자랑 80까지 일단. 예, 그리고 25%는 이제 60인데요. 예, 나누게 되면은, 나눈다라는 것은, 자, 하여튼 여기가 이제, 네, 자, 밑으로 깨지게 되면, 네, 20틱씩 보세요, 그냥. 네, 8060. 자, 내려오라. 내려오라고, 내려오라고. 자, 그 다음에 나스닥 있죠? 네, 이것도 최대한 위에서 붙여서 매도 뭐 시도를 해볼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 이제 여기 딱 걸리잖아요. 7680. 넘기면 여기서 매도, 아니면 여기서 매도. 자, 오일은 네, 흘러 내려오기를 바라보고, 골드 중심 매수, 뭐 유로는 패스하겠습니다. 자, 90, 자, 8까지 한 번 더 내려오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자, 90. 뭐 계속 기다려보죠. 뭐 80. 자, 지금 안 내려가면 청산입니다. 5일 매도 든 사람, 네, 90 안 깨지죠. 네, 깨지면 80, 60까지 보는 건데, 다시 올라가면 또 매도. 아이, 또 올라가잖아요. 그죠? 지금 1820 뭐 하여튼 매도입니다.
자, 나스닥은 여기랑 여기랑 중간에서 요렇게 딱 저항 걸리긴 했는데, 아, 여기서 때리긴 하여튼 잘 보고, 아니면 위에서 때려야 됩니다. 매도. 자, 매수는 뭐 지금 현재 라인 저가 지지한 자리. 여기 오늘 여기서 계속 지지했죠. 뭐 요 라운드에서 7665. 자, 골드 갑자기 튕겨놓고 또 다 내려오네요. 인덱스도 올라가네. 하여튼 골드도 요즘 변동성이. 예, 골드는 지금 요 자리 50.0 지지할 건지 말 건지 체크를 합니다. 좀 사납게 돌려버리기 때문에 잘 보고, 금방 60틱 내려버리네. 자, 여기서 돌아갈 때 한번 딱 해보는 거고, 탕 찍었잖아요. 50.5 돌아갈 때 딱 해볼 사람은 해보는 건데, 하여튼 50.7에서 올라간대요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서 혼조세죠. 네, 위쪽 매도, 아래쪽 매수, 뭐 이렇게. 자, 여기서 매수는 손절을 짧게. 자, 이런 식으로 굳이 한다면 그렇게 해볼 수 있겠다. 뭐 이 정도입니다. 오일 다시 올라오면 20 언저리 매도. 자, 여러분 질문 있으세요? 네. 자, 오늘은 뭐 상승 파동입니다. 네, 골드는 혼조세 후반전에 와서 처음에 올라갔다가, 네, 쭉 내렸다가 쭉 올렸다가 지금 중심에서 다시 돌아지지 말지. 자, 여러분 이 시간 이후에, 예, 이 그 나스닥 있잖아요. 하여튼 최대한 위에 붙여서 때리고요. 이거 깨지면, 자, 애들은 한 공간씩 내려가고 전체적으로 여기서 다시 들어 올리는 구조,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. 네, 밑에 매수 기다리고, 네, 오일은 20 뭐 하여튼 매도 때리고 밑 안 들어가면 청산하고, 80 깨지면 60까지는 일단 간다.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. 90 깨지면 60 밑으로는 모르겠다. 자, 그렇게 되는 겁니다.
이번에 내려와 깨버려야 돼. 여기 10까지 갔다 왔나요? 네, 10. 하여튼 올라오면 딱 멈칫 내려갈 때 몇 때리세요. 자, 90이 깨지면서 80이 깨지고 60까지. 내려가라, 내려가라, 좀 내려가라. 90, 80, 자, 60까지 한번 쭉 밀어라. 요 선 있죠? 네, 여기. 자, 이렇게 되면 내일 또 변동성, 내일 이제 연준 발표 있고요. 그 다음에 G20 회의 다음 주, 그 다음에 유럽에서도 금리 인하 얘기 나오고 있기 때문에, 자, 그런 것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얽혀서, 네, 변동성을 주는 뭐 그런 장이 될 것 같아요. 자, 뭐 나스닥? 네, 질문하세요, 질문. 나스닥 들고 있는데 청산 어디서 하느냐? 얘기죠. 네, 지금. <laughs> 아, 지금 청산하는 얘기 아니고 수익 반납할 생각하고 있으면 여기를 딱 2000 거래야 되겠죠. 아니면 7650 있죠? 네, 위로 더 보겠다는 사람은 여기 아니면 여기 걸어야죠. 왜냐면 여기 지지했던 자리니까. 아니면 여기 요렇게 걸고 봐야 돼요. 알았죠? 현재 들고 있는 사람은, 예, 그리고 이제 못 가면 이렇게 때려야지. 이제 청산시켜야지. 고점에서. 그리고 매도를 한번 때려, 단타를 좀 친다든지 이렇게. 무리는 하지 말고. 자, 꺾고 내려올지, 자, 봅니다. 내려오면 여기까지 당연히 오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요 순차적으로 요렇게 옵니다. 네, 그리고 그 어디선가 다시 돌아섭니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항상, 네, 바닥을 잡고 이렇게 이 추세를 이렇게 돌아나가는 시점 확인하고 매수해야 돼요. 여러분 한번 딱 내려오면, 네, 하여튼 그렇게 대응하면 될 것 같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네, 자, 일단은, 네, 여기까지 설명입니다. 또 끼집 올라온.
자, 좀 내려왔죠, 나스닥. 예, 그러니까 또 여기 지지한 매수를 해볼 수 있는데 손절이 진짜 짧게 잡아야죠. 이거는 무조건 깨지면 밑으로 빠져버리니까. 7680. 자, 넘기면 위쪽 고가에서 매도. 자, 뭐 이런 식으로. 네, 오일도 마찬가지입니다. 90 안 깨지네. 그럼 뭐 돌리면 매수 한번 해보나? 86까지 왔네. 아, 브랜드 내려가 버리기도 하고, 하여튼 잘 보고 청산을 해야 되겠다. 여기까지 설명. 자, 여러분 또 질문 있으세요? 자, 내일 오전에 자, 항셍 뭐 어떻게 반응할지 모르겠죠. 자, 오늘 종가가 말이죠. 네, 나스닥 위쪽으로 붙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. 뭐 그런 상황입니다. 골드가 50, 여기 깨버리 밑으로 빠지니까 조심하세요. 달러가 또 아래 꼬리 달러 더 올라버리네. 내일은, 네, 내일도 이제 변동성이죠. 내일 뭐 FOMC 있고 49.0, 48.0, 49.0, 49.0, 49.0, 49.0. 아, 내일 FOMC까지 봐야 되겠다. 나스닥 중심 763944. 이건 뭐 여기네. 본전거라인. 여기가 25% 라인이에요. 네, 제대로 내려오면, 아, 48이 여기네. 그 다음 라인이 여기죠. 네, 거의 여기까지 내려올 거예요. 7640 라인. 자, 일단 여러분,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시간 이후에, 지금 그 오일 다시 올라온 매도 청산은 빨리빨리 하시고, 자, 매수는, 요렇게, 지금 요렇게 딱 두 번째 돌아갈 때만 해도 되는데, 자, 그건 여러분 잘 보고 하면 될 것 같고, 어차피 1020 라인에서 매도 기대시고요. 일단은 그런 분위기고요.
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내일은 또 내일, 네, 다시 봐야 되는데, 자, 오늘, 하여튼 뭐 장시간 수고하셨고, 네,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전략 뭐 간단히 말씀드렸고요. 자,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수고했습니다. 네, 나리사님 수고하셨고요. 기타 여러분들 수고했습니다. 내일 오전에 정의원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내일 또 변동성 셀 겁니다. 자, 그럼 내일 뵐게요. 여러분 수고했습니다. 브로브로님, 예, 기타 여러분들 수고했습니다. 모르도개님, 안땡크님, 자, 여기까지 합니다.